19년 2년간에 걸쳐서 저희 시에서 사업을 한 내용을 좀 보기 쉽게, 그렇지만 어떤 취지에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떤 혜택을 드리게 될지에 대한 그 시정 백서를 만들어서 배포를 했습니다. 주요 시책이나 현안에 대해서 시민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, 우리 공무원 공직자들이나 관련된 기관 단체에서도 이게 어떤 맥락에서 또 어떤 재원을 가지고 하는지에 대해서 좀 인식이 부족한 경우가 있어서 그런 절차나 성과를 같이 확인하고 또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그 정책이 이어진다 하는 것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자료입니다. 500부 제작을 했는데요. 공직선거법이 있기 때문에 관내의 그 정부기관, 또 지방자치단체 관련 기관, 또 도청이나 시국의 시군, 중고등학교나 대학교, 또 도서관 이런 곳에 배부해서 시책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또 앞으로 방향을 알 수 있는 그런 자료로, 정책 참고 자료로 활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책으로도 발행을 해서 PDF 파일로 해서 시 홈페이지에 올려두고 관심 있는 시민들이 언제나 내려받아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 공주 한옥마을.